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나라 갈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말씀으로 더욱 새로워지게 하시고 말씀으로 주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게 하시며 우리 주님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하루 더 풍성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세계는 전쟁과 기근과 재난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기적인 지도자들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나라들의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난민들을 찾아가 주시옵소서. 많은 사랑의 도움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구호단체들이 지속적으로 사랑을 전달하게 하여 주시고 세계의 교회가 하나 되어서 그들을 하나님 마음으로 보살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계의 복음 들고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지켜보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기근과 재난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피와 땀으로 흘린 복음의 씨앗들이 날마다 결실되게 도와주시고 첫사랑을 잃지 않고 하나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나라 대한민국 한반도의 평화가 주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분단된 현실을 살고 있습니다. 주님, 북한의 아버지 하나님 핵도발에도 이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평화로 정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평화의 협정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통일이 멀게 느껴지지만 그럼에도 통일을 진행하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통일 세대로서 다음 세대들에게 이 통일을 준비하는 세대로 가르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지하에 기도하는 우리 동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자유와 평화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센텀 장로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이호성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고 이끌어가는 우리 당회원들 협력하여 한마음으로 달려가게 하시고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본이 되는 리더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와 헌신으로 준비되는 리모델링 사역 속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교회 공동체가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되어지는 새로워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믿는 세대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 아버지 다음 세대들을 지켜주셔서 믿음으로 잘 양육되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게 하시며 이 세대를 믿음의 세대로 이끌어가는 영적 지도자들로 그들을 훈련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세대를 지나가는 우리 청년들은 믿음과 기도로 이 세대를 돌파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리더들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삼 장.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오늘 본문은 디모데후서 삼 장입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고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말세에 일어날 현상들에 대한 내용과 권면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때의 세상 사람들의 타락상 그리고 거짓 교사의 미혹을 예고하면서 모든 성도가 복음의 진리에서 서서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당시의 시대를 말세로 규정하면서 말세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일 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는 고통한 때가 이르러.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라고 말합니다. 말세란 어떤 시대입니까? 마지막 시대, 이 땅의 종말을 의미하죠. 구체적으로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그리고 다시 오실 때까지 다시 재림하실 그 사이의 기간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시기 전에는 주님이 오셔야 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고 이 땅에 계실 동안에는 승천하신 이후의 시대가 있었죠. 이제 주님이 승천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재림하시기까지는 다른 시대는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재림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말세라고 합니다. 말세에 대한 많은 오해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말세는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고통하는 때는 위험하고 어려운 때를 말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 이 세상은 점점 더 위험하고 점점 더 걱정, 근심이 많고 살기 힘든 고통의 때가 될 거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이 그 고통하는 때 말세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이 그 고통하는 말세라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이 세상은 말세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 마지막 시대, 오늘 주님이 오셔도 이상이 없는 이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는 고통의 때 말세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말세에는 치열한 싸움이 있는 시대입니다. 주님이 오시기 직전이기 때문에 구원을 위한 치열한 싸움이 있습니다. 그 치열한 싸움은 외부적인 것도 있겠지만 내적인 것이 더 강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세에는 지진이나 전쟁이라는 특징보다 더욱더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더 위험한 시대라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바울은 이 절에서 오 절까지 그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들, 그때의 죄들을 열아홉 가지로 설명합니다. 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보면서 이 절에서 오 절까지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말세 이러한 영적 전쟁에서 가장 주의할 것은 이기주의입니다. 그래서 열아홉 가지의 그 죄 중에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기주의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라고 말합니다. 자기 사랑하는 것은 본래 좋은 것이죠. 옳게 사랑하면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사랑은 친구라는 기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만 익숙하고 자기 자신만 사랑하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요, 기본적으로 하나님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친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익숙해야 합니다. 그러나 말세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기 싫어하고 자기만, 우리만 생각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죄들도 자세히 보면 많은 부분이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생기는 죄들입니다. 돈을, 돈을 사랑하는 것, 자랑하고 교만하는 것. 하나님을 구원으로 삼지 않고 자기 자신이 자신을 구원하고자 돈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자신의 비참함을 알아야 하는데 자기 자신만 높이며 살아갑니다. 자신이 중요하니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하다고 말하는 표현이 딱 맞는 표현입니다. 말세입니다. 치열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너무 위험하고 고통스러운 때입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멸망하게 하고자 모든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사람들은 사탄이 자기 사랑 그리고 그 너머서 있는 이기주의를 가장 좋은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에 동조합니다. 말세 인본주의를 나타내는 사탄의 전략에 속지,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진정한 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서도에서 바울은 말세를 고통하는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말세를 사는 인간들은 고통스러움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위험한 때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 말세 현상을 보면서 누가 가장 고통, 고통스러우실까요? 하나님이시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가장 고통스러우실 것이라고 또 가장 안타까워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모든 피조물들을 잘 다스려야 할 인간들이 이기적인 탐욕을 결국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멸망으로 치닫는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은 너무 고통스러우시고 마음이 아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세의 죄들을 보면 누가 고통스러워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그 고통의 마음을, 마음을 아는 자들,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입니다. 이 절에서 오 절 말세 현상들에 대해서 믿는 우리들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바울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권합니다. 우리에게 위에 나열한 죄의 모습들이 남아있지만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을 수 없습니다. 이 죄악의 물결에 휘말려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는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행동을 점검하면서 경건을 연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말세의 사탄의 전략은 교회에 침투합니다. 오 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앞서 나온 모든 죄의 항목들이 교회 공동체에게도 침투하지만 또한 경건이라는 이름으로 침투하기도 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경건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경외함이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삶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배도 기도도 형식이 되어지고 섬기는 것도 겨우겨우 하게 되는 마음이 담기지 않는 사랑, 그 주의 사랑이 전달되지 못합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은혜 없는 신앙생활 상태라는 것이죠. 이것이 경건의 능력이 사라져 경건의 겉모습만 남은 모습들입니다. 성도가 이런 경건의 모양만 남은 상태를 마귀 사탄은 너무도 잘합니다. 그 틈을 노려서 성도를 넘어지게 만들죠. 진짜인 척하는 가짜를 경계해야 합니다. 말세 사탄은 가짜를 이용해서 진짜를 욕먹게 만듭니다. 바울은 경건의 능력이 없고 모양만 있는 자들을 거짓 교사들이라고 지목합니다. 당시 교회는 극단적인 유대주의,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거짓 교사들의 침투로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개중에 어떤 이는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예배도 드리고 함께 교제를 하는 거짓 교사들도 있었는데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부인하는 자라고 지목하면서 그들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경건은 구원으로 이끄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나 그들의 경건은 모양만 가지고 있기에 멸망으로 인도하였습니다. 모양은 그럴듯하지만 하나님을 부르고 교회를 말하지만 실제로 가짜가 너무 많습니다. 그것이 말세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가짜는 진짜를 공격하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거짓 신앙인의 모습으로 진짜 신앙인까지 비난, 비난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말세의 사탄의 전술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진짜인 진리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이 말세에는 경건의 모양도 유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울이 디모데전서 사 장에서 얘기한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한 권면의 말씀처럼 말씀과 기도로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는 것을 부지런히 해야 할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만 남았는지 늘 점검해야겠습니다. 말세의 주말에 사는 우리는 더욱 정신 차려야 합니다. 오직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이 말세의 부패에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과 경건을 유지하면서 자신을 깨끗게 하며 이 말세, 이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 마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